지금 사실은 이제 고영태 녹취 파일이라고 많이 얘기 나오는데 예. 원래 이제 고영태 씨가 녹음을 한건 아니고 그렇죠. 상대방한김수연 씨라는 사람이 예. 블루케이 대표로 있으면서 예. 자동으로 녹음이 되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해놨거예요 거기 보면 뭐뭐 짜장면 배달하는 것도 그러니까요. 있고 영어 강의하는 것도 예. 있고 뭐 대부분 다른 내용이래요. 그러니까 2250개 가량은 말씀하신 것처럼 예. 완전히 사적인 내용인 거고 예. 검찰이 의무 저기 의미 있다고 본건 29개 정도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웃긴 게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는 그이5백개를다 들어보자는 이렇게 짜장면 얘기도 듣고 헌재에서 언제 다 들어요? 아, 난... 표현이 참 창조적인 게 공개 검증이라는 표현을 써 쓰셨어요. 아니 법정에서 공의를 그냥 검증을 하면 어차피 혼재의 절차는 인터넷으로 중계가 되고 있고 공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걸 왜 공개 검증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꼭다 같이 들어보지 않으면 안될 것처럼 했는데 거기 얘기한 것처럼 짜장면 뭐몇 그릇 주세요 이런 걸왜 듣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혼재 재판관하고 방청객하고 언론인들 다 모여가지고 생중계로 짜장면 주세요 이런 거 듣고. 아 집에 있어요. 엄마한테 안부 전하는 것도 그렇게 많이 들어있다는데 효자 있는. <laughs> 모르겠는데 <laughs> 영어, 영어 영어 강의하는 것도 들었다고. 하여튼 근데 이게 그러면 이게 녹취 파일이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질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 보면 아까 고영태 씨 얘기를 왜 끊었냐면 헌재가 증인으로 출석 안 했으니까 증인 채택 철회해 버렸습니다. 예. 그 얘기는 고영태 씨 얘기 안 들어봐도 된다는 거예요. 탄핵 심판은 는데별 네. 의미 없다는 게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이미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혔거든요. 예. 그리고 형사 재판 나왔던 부분들은 이제 검찰에서 얘기한 거는 그대로 진술로 증거를 못 쓰더라도 형사재판에서 증언한 거 있잖아요. 본인이 지금 나 증언했죠. 네, 그거는 네. 문서송부 촉탁이라는 거에 있어서 네. 그때 증언한 거를 기록한 거를 법원에 보내달라고 하면 그걸 그냥 고소하쓸 수가 있고. 독일한 법적 효과죠. 네. 네. 그거에 대해서는 탄핵심판 대리인단 측에서도 뭐라고 말을 못 하는 게뭐 어차피 변호사들이 그쪽에서 밤 되신 분도 다 했기 때문에 네. 어차피 내용은 다 나온 거거든요. 네. 녹취 파일이라고 해서 새로운 게 나올 게 일단은 없어요. 첫 번째는. 네. 두 번째는 내용이 이제 언론에 많이 공개됐지만 가 이제 대린단에서 문제 삼고 있는 게 그거잖아요. 이거 재단을 뻥 터지면 네. 최순실 씨나 아니면 현재 사무총장 날려버리고 그럼 우리가 할수 있는 거아니냐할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네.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그러면 뻥 터지기 전은 최순실 거였다는 얘기네. 그 얘기예요. 다 나온 <laughs> 게. <웃음> <laughs> 이게 어떻게 더 유리하냐고. 이게예요. 그 저도 정말 이해가 안 가요. 네. 거기 나면 다 나오잖아요. 최순실 씨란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는지를 그 사람들끼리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위 아무도 없어. 의회장님 네, 뭐. 아니면 아무것도 못 해. 네. 새벽까지 연설문 고쳐 가지고 보내 줘야 겨우 통가 되고 있어. 대통령은 회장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해. 옷도 못 갈아입어. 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걸 다 들어서 어쩌겠다는 건지 시간을 잘 지연하겠다는 건데. 거죠. 근데 시간을 지연하는 것도 있고요. 실제로 저도 이제 소송을 해 보면 정말 암담한 소송이 있거든요. 뭐 하나 이만하는 거 하나도 찾아낼 게 없을 때 네. 그때 뭐 하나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으면 꽂혀요 사람이. 그래서 음. 거기 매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거기서 반전의 기회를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별로 안 통할 것 같고. 이게 뻥 터지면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잖아. 이런 얘기를 농담으로 했던 진담으로 했던 상관없이 아니 거기 실무자들이 위에 있는 사람 날라가면 야 우리가 대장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음. 말할수 있어요. 그 나쁜 의도든 좋은 의도든 무슨 의도든 간에 근데 이 재판에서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 사람이 그런 마음을 먹었냐가 아니라 뻥 터지기 전에는 그러면 최순실 거였다는 얘기 가그 안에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다 최순실 씨를 어떻게든 동원해가지고 고영태 씨한테 형이라고 부르면서 최순실 씨 회장님 또 어떻게든 바람 을 불러서 이 사업이 좀 하게 해달라. 그럼 최순실 씨가 결국에는 다 힘을 썼다는 얘기 가 거기서 나오고거든요 일관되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농담이냐 진담이냐는 얘기를 했을 때 고영태 씨도 그랬잖아요. 본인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내가 의인도 아니지만 쓰레기도 아니다. 네. 그리고 분명히 부정한 이익을 차지로 했었다. 그건 맞잖아요. 인정해야 네. 되잖아. 약간의 공범으로서의 노릇을 했으니까 내부 고발도 할수 있는 거지. 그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선량한 사람이 어떻게 그 정보를 알겠어요. 그걸 이제 히트론을 잡는 건데 제가 참 어제였나요? 김진태 의원이 기자회견해 가지고 일곱 가지 혐의를 들어가면서 구속 수사를 해야 한다라고 네, 주장하지 않습니까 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참 답답했던 게 이분이 부장검사에서 지청장까지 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검사로서. 광안검사로 네. 빛나는 경력을 써십니다 법제사법위원회 분이죠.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네. 법을 주무르는 분이에요. 네. 근데 왜 법을 이렇게 왜곡을 시키는지 모르겠다. 정말 답답하다. 그분의 세계는 그분의 눈으로 보면 지금이 현재 그러니까 소위, 맞불 집회. 저는 태극기 집회라고 부르는 자체도 마음에 안 들어. 요 반대 집회라고 하죠. 그냥 네. 반대 집회. 반대 집회, 맞불 집회. 이 집회 주장이, 주요 주장이 이거잖아요. 이 탄핵. 심판 자체가 국가 전복 기도라는 거 아닙니까? 내란이라는 거죠. 내란. 내란이고 국가 전복 기도고 이것은 공산화를 위한 거로 하잖아요. 공정장은 내란 선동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국민 80%가 지금 공산당이 된 거예요. 다 속았다는 거잖아요. 공당이 일부 어느 날 검찰이 짜고. 그런데 그 연장선상에 계신 최전선에 김진태 의원이 있으니까 정치적인 어떤 소식은 좋다 이거예요. 그럴 수 있다. 거기까지 받아들일게요. 그런데 왜 법정인으로서는 이건 안 되는 얘기냐면 농담이든 진담이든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빵 터지면 우리가 차지하자 이거는 일종의 자기네들끼리 작당했다 모의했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데 이런 어떤 이런 모의와 관련돼서 법조계에서 이제 가장 먼저 정말 신입생 때 배우는 게 한탕하자 사건이라는 사건이 있어요. 한탕하자 사건. 뭐냐면 음. 군인들끼리 저녁 앞두고 네. 야 우리. 저 전역하고 할 일도 없는데 무기 탈취해가지고 네. 나가서 하이나 산탕하자 하 어, 자기들끼리 모의를 한 거예요. 모의. 그게 군검찰에 발각이 된 거예요. 오케이, 사전에. 예 네. 무죄받았어요. 왜? 모임만 갖고는 강도 네. 같은 거 이런 거 하기에는 너무 구체적인 계획이 하나도 없었다. 그렇지. 그러니까 강도는. 사실 예... 이런 얘기는 우리는 자주 하거든요. <laughs> 저희 제작진하고는 제가 내각을 이미 다 구성했어요. 어, 내각을. 내라를다 네. 쿠데타를 성공을 한 <laughs> 거예요? 제가. 아, 아니, 너 세상에 어지러면 내가 대통령 할게. 아. 뭐 가지고 싶은 거 뭐야. 그래. 방송국몇개 나눠줬으니. 어제 술 먹으니까 <laughs> 제가 어제 술 한잔 했거든요. 사실은. 네. 맥주집에 있었는데 네. 옆 테이블 아저씨들 심각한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신들이 정권을 맡으면 어떻게 하시겠다는. 그니까 그런 수준의 얘기만으로는 예비나 음모도안된다는뭐 어, 드릴까요? 뭘요? 뭐 드릴까요? 뭘요? 뭐 드릴까요? 화, 저 황교육 씨는 <laughs> 뭐 드린다니까 안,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각청 정도 달라고. 아, 시각청 <laughs> 아, 그래서 시각총 드렸고, 오. 저희 최근 지는 SBS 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야, 오. KBS도 해가지고 두 개, 두개 <laughs> 가줬어요. <laughs> 저는 최근에 1년의 사태를 보니까 문체부가 알짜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아, 얘기인 거죠, 이런 그러니까. 게. 그 수준이란 네. 거. 그래서 사기 미수는 절대로 될 수가 없고, 또두 번째로 나왔던 게 이제 공갈도 될수 있을 것 같다. 네. 그 게이트 폭로하지 폭로할 테니까 5억 원을 달라고 욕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최순실 씨가 거의 착각한 걸로 지금 밝혀지고 있죠. 음. 그러니까 이성한 미르재단 이사가 그때 당시에 돈이 좀 급해서 욕 그건 고용대 씨 얘기도 아니에요. 고용대 씨 얘기도 아니고 네. 그래서 5억 원을 그 협박을 한 것도 아니고 땅을 사주던지 빌려달라 그러면 이걸 담보로 주겠다. 그거를 최순실 씨는 달라고 랬다고 하는데 최순실 씨 얘기를 그대로 옮겨도 땅을 사주들든지 5억을 달라 그랬다. 이게 협박이에요. 자기도, 자기도 <laughs> 이것도 공갈이 안 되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절도가 또 나오죠. 절도. 그때 네. 공부상 비밀문서들 많이 나왔었는데, 고영태 씨가 이걸 문서를 가져가서 밖에 흘린 게 아니냐. 네, 네. 태블릿하고 연결되는 거죠. 네. 태블릿하고 연결되는 거기도 하고. 근데 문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법적으로 이게 절도죄가 될수 없다라고 봐요. 음. 문서는. 왜 문서의 중요한 의미는 뭐가 있냐면 그 안에 들어가는 정보가 중요한 거지 문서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종이짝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특히 컴퓨터 파일로 저장돼 있는 것을 출력해낸 경우에는 아예 가져갔더라도 컴퓨터 파일 그대로 남아 있잖아요. 그렇죠. 최소 출시 그대로 쓸수 있잖아요. 가치를 하나도 뺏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네. 절도가 아예 안 된다는 게. 확립된 음. 판례예요. 정보 유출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정보 유출이 됐기 때문에 기업의 경우에는 그걸 배임죄로는 처벌을 음. 해요. 하지만 절도는 종이, 절대 안 돼요. 종이를 가져가도 절도죄는 안 된다. 그러니까 되긴 되는데 네. 그 절, 종이 훔쳐다고 그러니까 L4G 훔쳐간 <laughs> 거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그걸로 처벌을 안 한다는 게 확립된 판례. 이거는 90년대에 이미 끝난 얘기예요. 90년대에 끝난 얘기. 그거를 어떻게 지청장 출신이. 이걸 부 몰라서 수사를. 하는 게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저는 싫다라는 거요제가 이렇게 많다는. 거를 그런 이미지를 받아라 이렇게 이제 던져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이미지를 하라고요, 정치적으로 다른 소신발을 하면 좋은데 법을 본, 왜곡시키지는 말아야 본인 않았습니다. 전공이 그건데 어떻게요? <laughs> 본인 전공이 체육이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뭘 만들어도 본인 전공에서 만들어야죠. 아, 그러게요. 그래서 진짜. 이제 이렇게 이제 검찰까지 한 분이 음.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이 맞불 집회에서 아 그런 거 하실 수 있죠. 그렇죠. 아니게 아니라 김진태 의원에 대해서는 정말 진짜 의인으로 정말 최고의 어떤 뭐 지도자로 그렇게 추앙을 받는 상황인데 추앙을 하들때 하더라도 정치적인 걸로 모르겠지만 법적으로는 다 틀린 얘기라는 걸 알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법적으로 고영태 씨 관련해서 뭐공갈인이 등등 모의 이게 다 말이 안 되는 거다. 네, 혐의점이 네. 어려워요. 이게 법정에 가면은 다. 무, 무혐의로 떨어지는 거다. 아니, 기소 자체를 안 하죠, 아, 검찰에서. 기소 자안 예, 한다. 기소 자체를 안... 이제 검찰에서 얘기한 거는 그대로 진술로 증거로 못 쓰더라도 형사재판에서 증언한 거 있잖아요. 본인 이 지금 나 증언했죠. 네, 그거는 네. 문서송부 촉탁이라는 거 있어서 네. 그때 증언한 거를 기록한 거를 법원에 보내달라고 하면 그걸 그냥 고소란히 쓸 수가 있고. 독일한 법적 효과죠. 네. 네. 그거에 대해서는 탄핵심판 대리인단 측에서도 뭐라고 말을 못 하는 게뭐 어차피 변호사들이 그쪽에서 밤대신 분도 다 했기 때문에 네. 어차피 내용은 다 나온 거거든요. 네. 녹취 파일이라고 해서 새로운 게 나올 게 일단은 없어요. 첫 번째는. 네. 두 번째는 내용이 이제 언론에서 많이 공개됐지만 가 이제 대리인단에서 문제 삼고 있는 게 그거잖아요. 이거 재단을 뻥 터지면 네. 최순실 씨나 아니면 현재 사무총장 날려버리고 그럼 우리가 할수 있는 거 아니야? 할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그러면 뻥 터지기 전은 최순실 거였다는 얘기네. 그 얘기예요. 다 나온 게. <laughs> <laughs> 이게 어떻게 더 유리하냐고. 이얘기예요 그 저도 정말 이해가 안 가요. 확인하면 네. 다 나오잖아요. 최순 실 씨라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는지를 그 사람들끼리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 위에 아무도 없어. 네. 뭐. 위 회장님 아니면 아무것도 못해. 네. 새벽까지 연설문 고쳐가지고 보내줘야 겨우 대통령은 회장님 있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옷도 못 갈아입어. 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걸 다 들어서 어쩌겠다는 건지 이해가 안는 시간을 안 지연하겠다는 ]데. 거죠. 근데 시간을 지연하는 것도 있고요. 실제로 저도 이제 소송을 해보면 정말 암담한 소송이 있거든요. 뭐 하나 이만하는 거 하나도 찾아낼 게 없을 때 네. 그때 뭐 하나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으면 꽂혀요, 사람이. 그래서 음. 거기 매달릴 수밖에 없어요. 그게는 그러니까. 그분의 눈으로 보면 지금이 현재 그러니까 소위 맞불 집회. 저는 태극기 집회라고 부르는 자체도 마음에 안 들어요. 반대 집회라고 하죠, 그냥 네. 반대 집회. 반대 집회, 맞불 집회. 이집회 주장이 주요 주장이 이거잖아요. 이 탄핵. 심판 자체가 국가 전복 기도라는 거 아닌가요? 내란이라는 거죠. 내란, 내란이고 국가 전복 기도고 이것은 공산화를 위한 걸 하잖아요. 공영장은 내란 선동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국민 80%가 지금 공산당이 된 거예요. 다 속았다는 거잖아요. 인사원으로 그러니까 검찰이 짜고. 그런데 그 연장선상에 계신 아니, 근데 최전선에 김진태 의원이 있으니까 정치적인 어떤 소신은 좋다 이거예요. 그럴 수 있다 거기까지 받아들일게요. 그런데 왜 법조인으로서는 이건 안 되는 얘기냐면. 농담지든 진담이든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빵 터지면 우리가 차지하자 이거는 일종의 자기네들끼리 작당했다 모의했다 이런 것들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런 어떤 이런 모의와 관련돼서 법조계에서 이제 가장 먼저 정말 신입생 때 배우는 게 한탕하자 사건이라는 사건이 있어요. 한탕하자 사건. 뭐냐면 음. 군인들끼리 저녁 앞두고 네. 야 우리. 전저 저녁하고 할 일도 없는데 무기 탈취해가지고 예. 나가서 하이나 산탕하자 어, 자기들끼리 모의를한 거예요. 모의. 그게 군 검찰에 발각이 된 거예요. 오케이, 사전에 예. 무죄 받았어요. 왜 모임만 갖고는 강도 예. 같은 거 이런 거 하기에는 너무 구체적인 계획이 하나도 없었다. 그렇지. 그러니까 강도는 사실 예... 이런 얘기는 우린 자주 하거든요. <laughs> 저희 제작진하고는 제가 내가 그 이미 다 구성했어요. 내가 그 웨라를 다 쿠데타를 성공을 <laughs> 한 거예요. 제가 아, 아니 너 세상에 어지면 내가 대통령한테 가지고 아. 싶은 거 뭐야? 방송을 몇개 나눠줬으니 어제 술 먹으니까 제가 어제 술한잔 했거든요 사실은 네. 맥주집에 있었는데 네. 옆 테이블 아저씨들 심각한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당신들이 정권을 맡으면 어떻게 하시겠다는 또 그러니까 그런 수준의 얘기만으로는 예비나 음모도 어, 안 된다고 뭐 드릴까요? 거고. 뭘요? 저요? 뭐 드릴까요? 화, 저 황교혁 씨는 뭐 드린다니까 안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각청 정도 달라고 아, 시각총. <laughs> 아. 그래서 시각청 드렸고 전 책임 비지는 SBS 달라고 그지서 제가 오. 야 KBS도 해가지고 두개두 개가 줬어요 <laughs> 저는 최근에 1 년의 사태를 보니까 문체부가 알짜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아니, 얘기인 거죠, 이런 그러니까. 게. 그니까그수준이란 네. 거. 그래서 사기 미수는 절대로 될 수가 없고. 또두 번째로 나왔던 게 이제 공갈도 될수 있을 것 같다. 네. 그 게이트 폭로하지 폭로할 테니까 5억 원을 달라요 욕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최순실 씨가 거의 착각한 걸로 지금 밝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음. 이성한 미르재단 이사가 그때 당시에 돈이 좀 급해서 요 그건 고영태 씨 얘기도 하려고. 아니에요. 고영태 씨 얘기도 아니고 네. 그래서 5억 원을 그 협박을 한 것도 아니고 땅을 사주든지 빌려달라 그러면 이걸 담보로 주겠다. 그거를 최순실 씨는 달라고 했다고 하는데 최순실 씨 얘기를 그대로 옮겨도 땅을 사주들든지 옥억을 달라 그랬다. 이게 협박이에요? 자기도 자기도 <laughs> 이것도 공갈이 안 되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절도가 또 나오죠. 절도. 그때 네. 공무상 비밀 문서들 많이 나왔었는데 고영태 씨가 이걸 문서를 가져가서 밖에 흘린 게 아닌? 지금 사실은 이제 고영태 녹취 파일이라고 많이 얘기 나오는데 예. 원래 이제 고영태 씨가 녹음을 한건 아니고 그렇죠. 상대방이 한 김수연 거죠. 김수연 씨라는 사람이 예. 블루케이 대표로 있으면서 예. 자동으로 녹음이 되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해 놨거든요. 거기 보면 뭐뭐 잔면 배달하는 것도 그러니까요. 있고 영어 강의하는 것도 예. 있고 뭐 대부분 다른 내용이래요. 그러니까 2250개 가량은 말씀하신 것처럼 예. 완전히 사적인 내용인 거고 예. 검찰이 의무 즉 의미 있다고 본건 29개 정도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웃긴 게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는 그 2,500개를 다 들어온 사람과 이렇게 짜장면 얘기도 듣고, 헌재에서 언제 다 들어요? 아니. 표현이 참 창조적인 게 공개 검증이라는 표현을 써 쓰셨어요. <laughs> 아니 법정에서 공의를 그냥 검증을 하면 어차피 헌재의 절차는 인터넷으로 중계가 되고 있고 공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걸 왜 공개 검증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꼭다 같이 들어보지 않으면 안될 것처럼 했는데 거기 얘기한 것처럼 짜장면 뭐몇 그릇 주세요 이런 걸왜 듣고 있어야 되는 되는 요 그러니까 거야, 저기 헌재 재판관하고 방청객하고 언론인들 다 모여가지고 생중계로 짜장면 주세요 이러고 아, 집에 엄마한테 <laughs> 안부 전하는 것도 그렇게 많이 들어있다는데 효자 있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laughs> 영어, 영어 영어 강의하는 것도 들었다 하여튼 근데 이게 그러면 이게 녹취 파일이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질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까 고영태 씨 얘기를 왜 끊었냐면. 현재가 증인으로 출석 안 했으니까 증인 채택 철회해 버렸습니다. 예. 그 얘기는 고영태 씨 얘기 안 들어봐도 된다는 거예요. 탄핵 심판하는데 네. 별 의미 없다는 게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혔거든요. 예. 그리고 형사 재판 나왔던 부분들은 어떻게든 거기서 반전의 기회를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별로 안통할것 같고. 이게 뻥 터지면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잖아. 이런 얘기를 농담으로 했던 진담으로 했던 상관없이 아니. 거기 실무자들이 위에 있는 사람 날라가면 야 우리가 대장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음. 말할수 있어요 그 나쁜 의도든 좋은 의도든 무슨 의도든 간에 근데 이 재판에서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 사람이 그런 마음을 먹었냐가 아니라 뻥 터지기 전에는 그러면 최순실 거였다는 얘기가 그 안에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다 최순실 씨를 어떻게든 동원해 가지고 고영태 씨한테 형이라고 부르면서 최순실 씨회장님또 어떻게든 바람을 불러서 이 사업이 좀 하게 해 달라. 최순실 씨가 결국에는 다 힘을 썼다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고 일반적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농담이냐 진담이냐는 얘기를 했을 때 고영태 씨도 그랬잖아요. 본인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내가 의인도 아니지만 쓰레기도 아니다. 네. 그리고 분명히 부정한 이익을 차지로 했었다. 그건 맞잖아요. 인정해야 네. 되잖아. 약간의 공범으로서의 노릇을 했으니까 내부 고발도 할수 있는 거지. 그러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설량한 사람이 어떻게 정보를 알겠어요. 그걸 이제 히트러을 잡는 건데 제가 참 어제였나요? 김진태 의원이 기자회견해 가지고 일곱 가지 혐의를 들어가면서 구속 수사를 해야 한다라고 음, 주장을했지않습니까그 네. 얘기를 들으면서 참 답답했던 게. 이분이 부장검사에서 지청장까지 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검사로서. 네. 공안검사로 빛나는 경력을 쌓으신 분. 법제사법위원회 분이죠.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네. 법을 주무르는 분이에요. 네. 근데 왜 법을 이렇게 왜곡을 시키는지 모르겠다. 정말 답답하다. 그분의